안녕하십니까. 예보관 이경입니다. 현재 전국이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일부 내륙 지역에 안개가 낀 곳이 있고 그 밖의 내륙 지역에도 옅은 안개가 낀 곳이 있습니다. 오늘은 동해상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그 가장자리에 들겠으므로 전국이 맑겠으나 밤에 서쪽 지방부터 점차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 내일은 기압골 영향을 받은 후 북서쪽에서 확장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점차 받겠습니다. 따라서 전국이 흐리고 새벽에 강원도 영동에서 비가 시작되어 오전에는 서울 경기도와 강원도 영서에서, 오후에는 충청 이남지방으로 비가 확대되겠으며 저녁에 중부지방을 시작으로 밤늦게 대부분 지방에서 그치겠습니다. 내일 비가 그친 후 고기압이 확장하면서 바람이 강하게 불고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져 아침 저녁으로는 쌀쌀하겠으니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내일부터 모레 사이에 특히 강원도 동해안에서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고 그 밖의 해안 지역과 일부 내륙에서도 바람이 강하게 불겠으니 시설물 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새벽에 서해 먼바다를 시작으로 대부분 해상에서 풍랑특보가 발표될 가능성이 있는 가운데 전해상에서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고 물결도 매우 높게 일겠으니 항해하거나 조업하는 선박들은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